뉴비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게 아루니 게이트를 어디에 깔아야 되느냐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철조망과 관련해서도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아루니 게이트도 철조망과 좀 비슷하거든요. 상대방의 진입을 또는 가젯을 막는 곳에 설치를 하는 게 주 포인트입니다. 예를 들면 오리건 2층이라고 했을 때 상대방 대부분 좀 트로피에서 많이 들어오죠. 그러면은 트로피 문 이쪽이 사이트니까 사이트를 못 들어오게 게이트를 이렇게 까는 거예요. 굉장히 되게 쉽죠? 직관적이죠? 맵만 알고 있으면은 누구나 깔 수 있습니다. 큰 창 넘어오는 거 짜증나죠? 여기에도 와이어 많이 깔잖아요. 그죠? 이렇게 큰 창에도 아루니 게이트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아루니 게이트가 빠지면 어 뭐야 이제 들어오겠네? 조심해야겠다 이렇게 인지할 수 있죠. 근데 들어오는 곳은, 공격팀이 들어오는 곳은 되게 많이 있어요. 뭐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어보면 겜방창, 이 레펠 진입을 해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, 이 벙커창 여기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럼 여기다가 게이트를 깔 거냐? 이렇다고 했을 때는 또 그거는 뭔가 그림이 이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죠? 여기서 두 번째 조건이 붙는데, 두 번째 조건은 재활성화가 용이한 곳이에요. 아루니 게이트는 일회성 가젯이 아니에요. 이 아루니 게이트를 상대방이 빠게 되면 30초 후에 재활성화, 요 총을 한 대 톡 쏴서 재활성화 가능합니다. 그래서 무제한, 무한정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론상으로 아루니 게이트는 파괴가 되지 않습니다. 방폭 방탄이기 때문에 수비팀이 시간이 다 될 때까지 계속해서 재활성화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재활성화가 포인트입니다. 재활성화를 어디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느냐를 포인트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요 게이트를 깔았다고 합시다. 이제 공격팀이 이 게이트를 뺐어요. 뭐 드론을 던지든 뭐 가젯을 빼든 뺐어요. 이제 30초가 지났습니다. 이거를 키려고 봤더니 여기서 이렇게 슬쩍 해서 멀리서도 킬 수 있고, 아이방 문입구에서도 슬쩍 슬쩍 하면서 킬 수도 있고, 흰개 로테에서도 킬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키는 게 굉장히 쉽죠. 그리고 약간 뭐 위험 부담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다른 곳보다 그렇게 크게 위험하지도 않은 곳이에요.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 재활성화가 가능한 곳 이렇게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재활성화가 되게 힘든 곳이 대부분 이런 곳이에요. 이런 안방 외부문 같은 경우에는 수비팀이 어느 정도 구역을 내주기 때문에 여기를 재활성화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. 외벽도 닫혀있고 여기를 다시 킨다고 한들 이미 공격팀은 다 들어와 있으면 의미도 없잖아요. 사이트와 멀어지기 때문에 사이트와 너무 먼 곳으로는 아루니 게이트를 깔지 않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루니 게이트 활용법. 본인이 아루니 게이트를 어디에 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그 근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. 자, 예를 들면 이렇게 깔려있다고 해봅시다. 이게 방탄 카메라를 깔았어요. 방탄 카메라를 깔고 여기 아루니 게이트를 설치했다고 합시다.
이렇게 되면 이 아루니 게이트는 사실 어찌 보면 의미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. 아니 뭐 공격팀 여기로 지나가지도 않을 건데 왜 여기 아루니 게이트를 깔지라고 했는데, 이렇게 방탄 카메라를 설치를 하면 이 방탄 카메라를 지켜줄 수 있는 아루니 게이트로 근거가 활성화되는 거거든요. 이런 거 되게 좋은 활용입니다. 이렇게 아루니는 방탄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또는 아군의 마이캠이나 방탄 가젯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이 아루니 게이트를 설치해주는 것도 아주 좋은 근거가 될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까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문제를 하나 내드릴게요. 오리건 지하 수비라고 합시다. 자, 문제. 이 아루니 게이트는 잘 활용된 아루니 게이트일까요? 뭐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. 자, 또 다른 문제. 오리건 지하에서 이 아루니 게이트는 활용이 제대로 된 아주 활용성이 좋은 아루니 게이트일까요? 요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.